어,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서부터 보시겠습니다. 이십오 장 삼십일 절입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 삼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아, 이제 삼십일 절서부터 사십육 절 마지막 절까지 내용은 아, 인자가 오셔서 영생이나 영벌에 들어가게 하신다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내용 속에서 우리가 좀 생각해야 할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 이 말씀을 이게 무슨 뜻인지 좀 깊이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거기서 보면 인자가 아, 모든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다시 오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다시 이제 이 땅에 오실 때 아, 모든 민족, 그러니까 모든 음, 민족들을 다 모으시는데 에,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나누신다 하는 음, 말씀이죠. 근데 어, 우리가 이렇게 뭐 사람들이 어, 양과 염소를 사실 구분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걸 보지 않았으면 이게 양소, 염소인지 양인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보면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한다. 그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은 틀릴 리가 없죠. 양은 양대로, 염소는 염소대로. 그런데 어, 보통 목자가 아닌 사람들은, 양과 염소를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양인지 염소인지 헷갈리잖아요. 색깔도 하얄 수도 있고 또 무슨 이제 색에 따라서 좀 어, 분별이 되기도 어려울 수도 있고 모양도 비슷하고 해서 모르는 수도 있을 텐데 어, 목자가 분별하는 것 같이 한다. 그래서 절대로 어, 틀리지 않고 양은 양대로, 염소는 염소대로. 그러면서 양에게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요. 양은 복받을 자들입니다. 염소는 아니죠. 그런데 복받을 자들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미 벌써 양들을 위해서 예비된 나라가 있다. 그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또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거죠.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아, 예수님이 칭찬하시는 내용이죠. 다시 오셔가지고 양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야, 너희들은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아, 너희들 참 어, 선행을 했다. 어, 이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딱 보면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선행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야 양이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쉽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자들은 선행을 하는 자들이고, 그래서 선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자꾸 이제 가르치게 되죠. 그래서 어, 사람들로 하여금 오늘은 내가 무슨 선행을 하면서 살까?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의외의 대답을 해요. 양들이 보니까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는 거예요. 양들이 보니까. 그래서 삼십칠 절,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을 공궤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벗으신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보았나이까 하리니. 즉 무슨 말이냐면 양들은 그런 일을 한 기억이 없어요. 여기에서 아, 이게 무슨 뜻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구나 이게. 예. 예수님은 오셔서 내가 굶주릴 때 너희가 양식을 주었으며 그랬는데 양들은 그런 일 한 적 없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말을 대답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사십 절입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자, 임금이 바로 삼십일 절에 나오는 인자죠. 인자. 왕이시죠. 왕. 어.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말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이 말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인가?
사람들은 아, 이게 선행이라고 생각도 하지도 않았어요. 그것도 몰랐어. 너무나 드러나지도 않고 인식할 수도 없었어요. 그거, 그게 무슨 선행이야 할 정도로 아무 인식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그게 바로 선행이었어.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이 뭐냐면, 아, 조금 더 내려가서 이제 마저 보고 사십일 절에 보면 그 다음에 왼편에 있는 자들입니다. 염소들이죠. 양과 비슷하게 생겼죠. 양과 비슷하게 생겨서 목자가 아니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목자에게는 그대로 다 발각이 되죠. 너는 염소, 너는 양. 딱 정해져 있죠. 그런데 이 염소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이 염소들은 저주를 받았어요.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아, 지옥불에 들어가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벗었을 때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똑같이 말씀하시죠. 어, 너희, 너희들은 어, 선행을 안 했어. 그랬는데 이 염소들은 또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염소들이 대답하는 거죠. 사십사 절. 저희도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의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공양치 아니하더이까. 우리 다 했는데요. 또 염소들은 또 그럽니다. 아, 우리 그거 다 했어요, 우리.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두 가지 상반된 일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왕이 오셨을 때, 임금이 오셨을 때 보시는 일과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은 전혀 다른 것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인들은, 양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아무 일 한 것이 없습니다. 근데 염소들, 악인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많은 일을 했습니다. 우리는 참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하나님 뜻에 맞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십오 절 이에 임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작은 자 하나에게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하시니 하시리니. 즉 악인들에게 무슨 말이냐면 너네 그거 선행 안 했잖아. 악인들은 그건 그거 안 했다고 선행 안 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 선행, 큰 거 많이 했어, 선행을. 그런데 그 작은 것은 선행이라고조차 인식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거죠. 우리들이 생각하는 선행과 하나님이 보시고 계시는 선행은 이건 엄청난 차이가 있는 모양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것을 선행이라고 생각하죠. 자기가 인식하고 있는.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이 악인들, 염소들이 선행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선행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것은 뭐냐? 아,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선행은 인간들의 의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 행하는 일을 말하는 거구나 하는 것을 우리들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작은 일이라는 것이 뭔가? 그건 인간들이 미처 인식하지도 못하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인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가 행하게 하는 일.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 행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간의 의로 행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은 알 수가 없어. 인간의 의로 행하는 거면 다 알 수가 있는데, 아, 내가 그런 의로운 일을 했지? 하고 다 알 수가 있는데, 성경에서는 인간의 의로는 하나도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자기가 의로운 일이라고 열심히 했어도 그건 의로운 일이 아니야. 그럼 어떤 일이 의로운 일이냐? 하나님의 의로 행하게 하신 그 일이 의로운 일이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사람들은 이러죠. 남을 도와주는 것은 의로운 일이야. 그렇죠? 그런데 내 자녀를 예수를 잘 믿는, 하나님을 잘 믿는 자녀로 길러내는 것은 그건 별로 의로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 않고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사라가 이삭을 잘 길렀어. 왜 잘 길러요? 자기가 낳은 자식이니까 잘 길렀어. 그 잘 길렀는데 그 이삭이 믿음의 사람이 됐어. 그 부모님은 그걸 의라고 생각하잖아요. 어, 내가 마땅히 그것은 자식이니까 사랑해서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사라에게 이삭을 주셔가지고 이삭을 잘 키우게 하신 일을 하셨죠. 그런데 이제 사라에게 그러면 너 참 착한 일 많이 했다. 근데 사라가 그렇게 생각해요. 저 별로 착한 일 한 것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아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착한 일인데 이삭, 이삭 같은 경우 아주 사실은 연약한 아이였잖아요. 그 연약한 아이를 장성한 믿음의 사람으로 길러낼 수 있도록 누가 애를 많이 썼냐, 어렸을 때. 사라가 기저귀도 갈아주고 뭐 여러 젖도 먹이고 하면서 키웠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아주 그 의로운 일이었죠. 이제 예를 들자면 그런 식이에요. 사람들은 미처 그게 의로운 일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그냥 당연히 그냥 내가 할 일이라 그냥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오셔서 그런 자들을 다 하나님의 선한 일에 같이 합력한 자들을 다 어, 가려내셔서 하나님의 의로 행하게 하신 자들을 어, 영원한 어, 예비된 나라에 들어가 상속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잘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것, 사람들은 알 수가 없다. 뭘? 하나님의 의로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그런데 그것은, 그래서 사람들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기 의로 사는 사람들, 바로 염소와 같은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의로 사는 사람들, 바로 양과 같은 사람들인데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그걸 다 가리셔서 하나님의 의로 행한 자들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도록 상속을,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인간의 의로 행했던 자들은 하나님께서 다 영영한 불에 들어가게 하실 것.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이 여기에 인자가 오시면 바로 하나님의 의로 행한 자들과 인간의 의로 행한 자들을 다 나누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나타내 주시는 말씀이 바로 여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 앞에 있는 내용들이 다 그 내용을 종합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사십육 절에 나온 것처럼 염소들은 영벌에, 그리고 양들은 영생에 들어가게 하실 것, 이것을 밝혀주시는 내용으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서 이걸 가지고 아, 도덕적인 그런 선행을 하라고 가르치는 것은 그것은 아, 맞지 않는 일이다. 아, 하나님의 의로 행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로 행하게 될 것을 약속하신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 계속해서 이제 이십육 장 내용서부터 어, 선지직, 왕직, 그 다음에 이제 어, 기름 부음, 메시아의 제사직에 대해서 우리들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들을 항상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들을 교회당에 모으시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이 땅에 다시 인자가 이 땅에 오실, 보내실 때, 인자를 보내실 때 어, 양과 염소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눈 것처럼 의인과 악인을 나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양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학교에서 자라나는 모든 학생들, 그리고 함께하는 교사 선생님들과 우리 성도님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가 자라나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